이번 주 가요무대 무대는 삼십칠 세 어린 가수 마이진의 특별 출연을 맞이했다. 그녀는 청량한 목소리와 감미로운 연주 스타일로 관객뿐만 아니라 방송을 보는 이들까지 설레게 하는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마이진의 등장으로 공연장은 한층 더 활기차고 기대감이 넘쳤다. 그러나 공연이 환상적인 분위기는 작은 사고로 인해 중단되고 말았다. 마이진과 공연에 열중하는 동안 한 관객은 너무 흥분한 나머지 감동을 참지 못하고 무대로 달려가 그녀를 껴안으려 했다. 이 예상치 못한 상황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다행히 진행자인 엠씨 김동건은 빠르게 상황을 포착했다. 그는 곧바로 마이진의 안전을 위해 방청객을 방해하고 불필요한 위험을 피할 것을 당부했다. 이 과정에서 경호팀도 신속히 대응하여 무대 주변의 안전을 확보했다. 모든 것이 순식간에 일어났지만 김동건과 경호팀의 능숙한 대처 덕분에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다. 뜻하지 않은 사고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의 연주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엠씨 김동건과 경호팀의 프로페셔널함과 책임감이 방송을 원활히 유지하는 데 기여했다. 마이진은 귀여움과 끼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작은 사건 이후 마이진은 그의 놀라운 자신감과 전문성을 계속해서 보여주었다. 그녀는 무대에서 한치의 흔들림 없이 자신의 음악에 몰두하며 더욱 완벽한 연주를 선보였다. 소녀는 일이 기분에 영향을 미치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감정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연주 스타일을 유지했다. 촬영장 관객들은 안도의 한숨과 함께 마이진에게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엠씨 김동건은 무사히 상황을 수습한 뒤 환한 미소와 안도감으로 다시 무대에 섰다. 그는 돌발 상황에서 호흡이 잘 맞아 경비원들과 관객들에게 감사 인사를 잊지 않았다. 그 순간에 긴장감이 풀리자 모두는 다시 한번 공연에 집중할 수 있었다. 사건을 훌륭하게 극복하고 계속해서 무대를 빛내는 마이진에게 찬사를 보냈다. 공연은 활기차고 즐거운 분위기로 마무리되었다. 마이진은 모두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고 매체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에서 그녀의 연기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그녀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마이진의 공연 장면을 공유하며 그녀의 탁월한 실력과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이로 인해 마이진의 인기는 더욱 높아졌고 향후 그녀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다. 마이진의 연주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는 시간이 되었다. 그녀의 무궁무진한 가능성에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